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엠브이피 박문찬입니다. 네. 아, 이번 시간에, 아, 이번에 할 강좌 내용은 네, 영어 단문 발음 연습 앱 버전 이입니다. 음, 여기서 사용, 추가적으로 사용할 기술은 티티에스라는 네, 글씨를 음성으로 읽어주는 그런 기, 어, 그런 기능을 추가를 해서 앱을 좀 더 사용하기 좋게 편의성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차례대로 내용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 자, 음, 일단 Windows 버전이 올라갔어요. 약간 올라갔고요. 다음에 비주얼 스튜디오도 버전이 하나 올라갔습니다. 그새 며칠 만에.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는 저도 모르죠. 찾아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어, 티티에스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은 스피커 장치가 필요합니다. 스피커 장치. 스피커 장치는, 음, 유에스비로 전원을 공급받는 그런 스피커면 될 것 같고요. 그거를 라즈베리 파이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어, 참고 자료는, 어, 이전 포스트하고 동일합니다. 이전 포스트하고 동일하고, 여기 네, 요 샘플에 저희가 제가 보고 있는 그 샘플이 포함되어 있죠. 어, 샘플 이름은, 프로젝트 이름이 Speech and 티티에스라는 그런 녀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들어서 올리는 소스는 전부 다 GitHub에 올라가 있습니다. 지난 소스까지 올라가 있고, 이제 요번에 버전 이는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럼 티티에스가 뭔지에 대해서 잠깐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네, 티티에스는 말 그대로 텍스트를, 어, 음성으로 변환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서비스고, 기본적으로 Windows 텐에서는, 어, 티티에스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Voice Recognition에서 한국어를 지원을 하지 않았는데 티티에스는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재밌죠? 네, 그래서 어, 언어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한국어 선택하신 다음에 옵션에 들어가셔서 어, 스피크, 스피크에 대해 스피치? 스피치를 선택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그게 한국어 음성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런 서비스는, 티티에스라는 서비스는 마이크로소프트만 제공을 하는 건 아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제공을 하지만 그 외에 많은 대기업들이 해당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Windows ten 디폴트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 저희가 언어팩 설치해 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요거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서비스에 올라가 있는 빙 스피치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해서 음, TTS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왓슨, 아이비엠 왓슨이죠. 아이비엠 왓슨에서도 TTS 스피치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왓슨에 가입해서 티티에스를 하시면 되겠죠. 네, 요 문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마존도 하고 있어요. 아마존. 아마존 폴리라는 이름으로 하고 있는데, 어, 저 폴리가 영어식 이름인데 한국어 발음도 잘합니다. 아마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발음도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한국어 보이스가 해미라는 게 있는데, 해미는 좀 발음이 좀 어눌하죠. 약간, 약간 깨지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저 폴리는 괜찮더라고요. 그 외에 어, 보칼웨어라는 이런 회사에서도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던데, 여기서도 한국어는 지원을 합니다. 한국어 지원하는데, 음, 제가 뭐 이걸 잠깐, 잠깐 데모만 봤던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혹시라도 뭐 여기, 여기가 마음에 안 드시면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거를, 어떤 텍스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말을 해주, 말을 하게 만들어 주느냐. 그래서 일단 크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 플레인 텍스트. 아무것도 없는 그냥 텍스트, 일반 텍스트죠. 그죠? 그냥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이런 텍스트. 그런 텍스트를 그냥 그 말 그대로 그대로 심플하게 그 있는 써져 있는 그대로 그냥 바로 음성으로 변환해주는 서비스가 어, 플레인 텍스트를 이용을 하는 거고, 에스에스엠엘은 Speech Synthesize Markup Language라는 그런 어떤 markup XAML 언어를 이용을 해서 어, 그 문장에 액센트를 준다거나 음성을 선택을 한다거나 뭐 어떤 특정 기능을 추가를 해서 음성을 만들 때 조금 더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엠엘을 이용을 하면 음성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음성을 선택한다라는 거는 어, 나는 지금 영어 음성, 영어의 지라라는 여자로 선택을 해놨었는데 영어의 마크라는 남성 음성으로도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의 그 문장 안에서 그거를 음성을 바꿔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의 특성을 제어한다거나 아니면 from 오디오를 추가한다거나 할 수도 있는데 이 오디오 추가하는 부분은 좀 약간 모르겠어요. 제가 잘 못해서 그랬는지 일단 샘플에 나와 있는 걸 해봤을 때는 안 됐어요. 그리고 뭐 프롬프트 대체 추가, 텍스트 추가라는 거는 어, 약어인 경우에 full word를 발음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발음 지정은 영어 발음 그대로 그냥 발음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에스에스엠엘이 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에 있군요. 네, 멀리 있지 않았어요. 바로 뒤에 있네요. SSML Element라고 하는데 저 링크는 이 링크는 그 국제 표준에서 제공해 주는 이 국제 표준에서 제공해 주는 이 문서에 대한 링크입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엠엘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시고 싶으신 분은 이 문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우리가 볼 거는 뭐 브레이크, 그다음에 마크, 피엔에스, 어, 얘도 뭐 조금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paragraph and sentence 이렇게 나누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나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발음 나는 대로, 이건 우리가 쓸 일이 없겠죠. 얘는 좀 쓸 것 같아요. 얘는 어, 음성의 높이, 그 다음에 빠르기, 그 다음에 볼륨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ay as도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숫자나 날짜, 뭐 약어 그런 것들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뒤에 이제 예제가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음성 변환. 이 정도가 있겠네요. 이 정도를 사용을 해서 조금 더 어, humanistic하게, 네, 사람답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TTS 데모, 데모인데 이거 눌러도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예제인데요.
한국어 보이스 해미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 천이십사 홍길동 열한 시 이십육 분 대표 홍길동과 장태산 이 금요일에 만났다. 문장 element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것은 개별 문장을 표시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당신의 주문은 여덟 개의 책과 한 개의 램프이며 내일 도착 예정입니다.
네, 여기서 이 부분, 여기가 plain이죠. 여기가 plain text. 그냥 이대로 그냥 smooth하게 그냥 발음해 주는 게 이게 plain text고요. 그리고 네, 여, 이 부분이 어, 여러 가지 에스에스엠엘을 이용을 해서 어, 단어 어떤 문장에 대한 어떤 느낌이나 이런 걸 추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 있는 게 뭐예요? 요 say as, say as를 이용을 해서 날짜, 그 다음에 숫자, 그 다음에 이름, 그 다음에 타임 등을 발음을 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강조 구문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빠르기, 문장의 빠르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빠르기는 느리게 하면서 뭔가 어, 톤, 피치를 좀 내리고 그다음 볼륨을 좀 낮추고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XAML 형태로 만들어서 출력을 해주면 그게 이제 음성 출력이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음, 저희가 이번에 만들 앱은 영어 단문 발음 연습 앱 버전 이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기초 영어 단문 발음 연습을 하는 앱을 만드는 게 목표고요. 물론 지난번에 만든 거는 어, 그쵸. 지난번에 만든 것도 맞죠? 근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브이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글로 된 하나의 문장이 화면에 표시가 되고, 그리고 음성으로도 그걸 읽어주는 거죠. 한글로 된 음성을 읽어주고, 내용에 맞는 영어 단문을 발음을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효과는 저렇고, 기능은 지난번에 했던 대로 list constraint를 이용을 할 거고요. 어, 화면 하나 출력하고 뚱뚱뚱 뚱뚱뚱. 네, 이건 뒤에 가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PC 환경 설정 확인이 있습니다. PC 환경 설정 확인해서 저희가 영어도 하고 일본어도 할, 아니, 영어도 하고 한국어도 할 거예요. 그래서 speech pack, 언어 팩에서 스피치 관련된 게 영어하고 한국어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두 가지가 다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의 아래 연결 장치의 연결을 필요로 합니다. 마이크 장치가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요. 스피커 장치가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 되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라즈베리 파이의 한국어 보이스 설치하기. 이건 이제 포스트인데, 일단 이 포스트를 이용을 해서 설치를 하실 수 있으면 일단 오케이. 그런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동영상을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그거는 제가 포스트를 쓸 때 링크를 같이 포함을 해 놓을 테니 그거를 참고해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친절하죠? 앱 개발 순서는 지난번과 비슷하지만 이번에는 엠브이비엠 Lite를 본격적으로 사용할 겁니다. Lite를 이용을 해서 개발할 거고요. 화면은 하나만 만들 겁니다. 네, 그런 게 여기 있죠? 엠브이비엠 Lite 요걸 선택할 거예요. 그럼 음성 출력하는 방법은 어떤가요? 그죠? 음성 출력. 음성 출력하는 방법은 네, 간단합니다.
Speech Synthesizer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instance를 하나 만들고요. 그 instance와 media element를 연결을 해주고요. 여기서 media element를 연결을 해주는 이유는 미디어 플레이어를 사용을 하면 화면에 유아이가 표시가 되는데 media element는 유아이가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media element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사용 가능한 음성을 확인해서 그 중에서 코크이 있으면 코크를 가지고 와서 그 녀석을 synthesize voice에 여기 연결하는 거죠. 연결을 해 놓고 그리고 나서 이걸 쓰든지 이걸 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이용을 해서 음성 stream을 반환을 합니다. 음성 stream을 반환을 하고 그리고 그 음성 stream을 미디어에 연결한 다음에 바로 입력하고 재생을 해주면 음성이 출력이 됩니다. 간단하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발음 연습 페이지 구현 로직인데요. 로직은 출력할 단문 하나, 단문 하나 랜덤 선택할 거고요. 랜덤으로 선택할 거예요. 그리고 화면에 한글 출력을 하고 voice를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음성 입력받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음성 입력이 되면 결과를 표시를 해주는데 이때 틀렸다라고 하면 영문으로 다시 영문으로 발음을 해주고 나서 삼 번으로 넘어갈 거예요. 삼 번으로. 삼 번. 네. 삼 번으로 이렇게. 그래서 삼 번부터 다시 내려오는 거죠. 언제까지? 맞을 때까지. 맞아야 일 번부터 반복. 그죠? 맞아 일 번부터 반복. 종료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는 뭐 이렇게 됩니다. 뭐. 자, 이제 앱 개발을 시작을 할 겁니다. 앱 개발을 시작을 하는데 어, 앱 개발하는 과정을 일단 다 찍을 거예요. 다 찍을 거고 일단 올려놓는데 어, 소스만 보고 파악이 가능하신 분들은 소스만 보고 파악을 하셔도 됩니다. 뭐 굳이 모든 동영상을 다 보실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매우 기니까요. 그렇죠? 매우 기니까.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